우리의 삶은요, 은혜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뀐다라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고 해서요, 저와 여러분의 삶이 갑자기 막 어마어마하게 달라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다시 물 뜨러 가야 합니다. 물동이에 물을 뜨고 물을 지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 일들을 감당을 해야 합니다. 그것이 이 여인의 삶이었습니다. 근데 무엇을 경험하느냐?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, 지금까지는 물만 바라보았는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주목하는 그 시간을 경험하는 겁니다. 현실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경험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내가 진심으로 바라고 내가 진심으로 소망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. 그 수많은 반복 속에서요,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합니다. 예수님을 주목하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. 세상에 나가면 또 치열하게 살고 또 힘이 듭니다. 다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요, 물동이를 버리는 경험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입니다.